얘들아, 너희 브로- 브이로그에 올릴게. 아. 겨울이야? <laughs> 야, 만질 수 있어? 안 차가워?
찍지 마세요.
야, 1분도 안 됐어. 우와! 바람 날아가는 거 보이나?
Give me something.
오늘도 어김없이 젤리를 선사해 주러 온 어, 이 풍경 봐. 이게 뭐야?
너 아프지 말고.
잘 가.
야 이거 그것도 얼마인지 어떻게 알아?
터벅, 터벅. 어머.
그러면 수비 성공으로 갈게요. 저기 방금 거.
왜?
자 위치 잘 잡아보세요. 골대 옆쪽이 빈.
근데 지선이 쪽으로 아예 안 가. 공이. 지선이 쪽으로 공이 아예 안 가.
그러니까 지선이 어떻게?
지선이 공 한 번도 안 던졌어?
응. 아니 저건 뭐 골고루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도우미가 저 골고루 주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 저 지들끼리 설마 연합한 거 아니야?
도우미가 이렇게
뭐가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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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했는데?
지선이 한 번도 안 던지지 않았어?
응.
지선이 저쪽이야?
응.
아, 아까 던졌는데?
이쪽인 줄 알았네.
아 그래? 못 봤어.
아닌가? 던진 것 같은데? 아닌가?
근데 뭐 도우미 골고루 줬, 줬지?
아니 근데 쟤네는 그냥 공 자기 쪽으로 오는 그거 잡아서 던지는 것 같은데.
헉, 그렇게 하면은 너무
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잡은. 음.
그렇게 하면 너무
이게 무슨
네, 이게 내 영상에 들어갈 거야 얘들아.
무슨
여기 던지면
브이로그. 너 내 브이로그 봤어?
어?
브이로그?
두더지?